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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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하나를 그렸거든요. 웃는 얼굴이에요. 웃는 얼굴 좋아한다고 했죠. 기초는 일단 가로 세로를 그려야 합니다. 가로 세로 줄을 거놓고 이제 막무가내로 마음 짐작으로 위치를 잡으면요. 눈, 코, 입이 이사 다녀야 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기초 선 긋기를 해야 합니다. 저도 뭐 몇 년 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요, 연습을 하다가 5년 쉬었다가 <laughs> 또 얼마 했다가 또 다 집어넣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몇 년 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도 가로선을 긋고 세로선을 그어야만이 이사를 덜 갑니다. 초창기 때는요, 주제도 모르고 가로 세로 선을 안 긋고 대충 요 정도면 되겠지 하고 했는데 이사를 무지하게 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터득한 게 기초선을 잘 해놓자. 그래서는 이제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1mm, 2mm만 틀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사 가기가 좋죠. 좀 덜 힘들죠. 이 분이 누구냐로 말을 할 것 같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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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닝맨입니다. 런닝맨에 나오는 웃음이 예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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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소민입니다. 활짝 웃으면 눈웃음 치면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제대로 나온 이렇게 정색하고 이제 나온 사진은요, 전소민 것 같지가 않아요. 까불이처럼 웃어야 전소민 같은 거예요. 저는 이제 거기서 하도 그런 식으로만 웃는 모습으로만 보여갖고, 그래서 이제 긴 머리로 정색한 거는 싫고요. 단발머리 자른 것도 싫고요. <laughs> 오늘은 특이하게 양갈래 땄어요.
양갈래로 따가지고 너무 귀여운 소녀. 캔디도 아니, 캔디식으로도 했고요. 뭐 톰스의 모험에 나오는 여자애 같이 뭐 했다고 그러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머리를 양갈래 따가지고 너무너무 귀여워서 제가 너무 깜찍하게 눈을 뜨고요. 입을 활짝 웃었습니다. 아, 그래서 가슴이 두근두근, 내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한 전, 소, 민입니다. 내 심장을 건들면은 다 나한테 걸리게 돼 있죠. <laughs> 근데 이제 고칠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눈도 고쳐야 되고요. 입은 커야 되거든요. 예, 지금 치아를 그리고 있습니다. 치아가 6, 4개? 4개까지만 보이고 그 다음부터는 안 보입니다. 저렇게 꺼먹고 안 보입니다. 다행히. 줄줄이 보이는 것보다 편하죠? 편하죠? 예. 더 활짝 웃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세워서. 근데 전소민이 안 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아주 조금 차이인데 눈 모양이 그거 차이로 안 닮은 것 같아서 지금 고치고 있습니다. 눈 모양이 그러니까 3분의 2 되는 지점이 약간 올라갔어요. 근데 그 표현을 안 하면 안 닮아지니까 다시 눈을 고쳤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닮아진 듯 해서 이제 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 흰자가 너무 하얘니까 회색을 발라줘야 합니다. 립스틱을 칠합니다. 아주 저는요 깡다구가 좋아갖고요. 저렇게 두꺼운 색연필 빼쪽하지 않아도 그냥 칠합니다. <laughs> 깡다구가 셉니다. 넘치지 않고 두꺼운 색연필로 푹팍 칠할 수 있습니다. <laughs> 독하죠? 다른 분들은 얇은 때를 칠할 때는요, 색연필을 뾰족하게 한 다음에 정확하게 칠하시더라고. <laughs> 전 뭉툭해도 칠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참 괴롭겠죠? <laughs> 그게 버릇이 돼갖고요. 그냥 잘 칠해요. <laughs> <laughs> 그 할머니 특유의 그 버릇이 있습니다. <laughs> 조금 아까보다 3분의 2 지점을 눈을 이렇게 더 넓혔거든요. 그랬더니 약간 더 닮아진 느낌이 있죠. 그게요, 1mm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1mm, 무슨 1mm예요. 1mm에 반 정도 되거든요. 0.5mm 살짝 올렸는데 그게 전소민하고 약간 아까보다 닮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들죠. 전소민이가 눈을 이렇게 뜨고서 활짝 웃은 느낌이 들죠. 들죠. 그 차이라니까요. 아, 너무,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풍경화는 뭐 선 하나를 0.1mm를 이렇게 그렸다고 그래서 풍경화가 망쳤네, 하나도 이상하네, <laughs> 너무 못 그렸네, 이런 소리 안 하잖아요. 또 응? 정물화, 꽃, 뭐 그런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인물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쌍꺼풀에서 3분의 2 지점이 조금 더 이렇게 눈이 뒤집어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 그거 차이로 사람이 전소민하고 달라지느냐 같아지느냐 그 상황에 놓인 거거든요. 수채화 반에서 4만 원 내고 그 옆에서 혼자서 수채화는 안 배우고 혼자서 이 그림을 그렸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수채화하는 사람이 수채화하는 옆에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채화 그리는데 옆에 사람이 사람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사람을 이제 지가 이제 그리면서 사람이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너무 그러니까 정원에 의자에 사람이 이렇게 구경하는 그런 이제 수채화를 그리는데 사람이 너무 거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도와줬어요. 근데 자기가 한번 해보고 나더니 사람 그리는 게 제일 이 세상에 어렵다는 거를 자기가 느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울 수가 없대요. 아주 자기가 너무 바보같이 너무 못 그리더래요. 그래서 아, 대단한 실력이라는 걸 느꼈대요. 그래서 고마워, 고마워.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사람 그리는 거야. 얼굴, 그 중에서도 얼굴. 아, 진짜 그냥 아무 사람 아름다운 사람 그리는 것보다도 누군가를 그린다는 거, 닮게 그린다는 게, 그리고 개성이 있는 사람보다 그러니까 이제 평범한 아무튼 누군가를 닮게 그린다는 거는, 그거를 소화해낸다는 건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래서 도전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그럼 저는 즐겁습니다. 왜냐? 예쁜 아가씨와 젊은 사람을 그리니까요. 그래서 즐거울 수밖에 없죠. 제 옆에는요, 장동건도 있고요, 보검이도 있고요, 김혜수도 있고요. 내 옆에서 짜로로로로 저를 보좌를 하고 있습니다. 눈을 딱 뜨면 저를 쳐다보고 사랑하는 눈길로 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저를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왜냐? 내가 사랑하는 눈을 만들었거든요. <laughs> 나를 사랑하게끔, 나를 숭배하고 있거든요. <laughs> 할머니 미쳤다. <coughs> 할머니 미쳤다. <coughs> 아, 전소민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요. 활짝 활짝 웃는 웃음. 그러니까 눈만 그렸을 때는 눈이 너무 이렇게 위로 쳐다봤다라는 느낌이 들었지만 입까지 이렇게 활짝 이렇게 웃으니까 이 얼굴 조화가 맞죠. 조화가 맞아 들어가죠. 근데 이제 머리가 염색 밤색인데 검은색이 좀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계속 계속 샤프나 4B를 이용해서 더 진하게 해줘야 돼요. 하다 지치더라고요. 하다 지쳐서 이제 그렇다고 한꺼번에 막 하면은 망치죠. 한꺼번에 막 진하게 해버리면 머릿결인데 그러면 안 되죠. 망치죠. 그래서 옷을 먼저 색칠을 했습니다. 그리고 썸네일은 머리를 조금 더 진하게 했습니다. 머리를 조금 더 진하게 해서 썸네일 했고요. 옷은 이제 멜빵은 청색이에요. 청바지 멜빵 그런 식으로 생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에 있는 거는 티는 맘대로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회색인데 제가 회색 옷 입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빨강으로 할까. 저거는 뭘 고르냐면요, 목 색깔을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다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제 맘대로 목 색깔을 만드는 중입니다. 그래서 무슨 색깔로 옷을 입혔느냐?
파스텔로 정했습니다. 파스텔로. 이제 일단 청바지 끈을 포인트로 청바지 색깔을 딱 집어넣고요. 자리를 딱 잡아 놓습니다. 좀 튀어나오게 해야 돼요. 됐습니다. 청바지 끈은 됐는데 옷이 문제입니다. 근데 일단 목선이란 게 있어요. 목선은 두 줄로 이렇게 해줘야 자연스럽죠? 그게 이제 준비가 됐으면 처음에는 한 가지 색깔로 하려고 했어요. 이거 분홍색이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약간 흐린 분홍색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또 아니에요. 살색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섞습니다. 또 색깔을. 요거를 섞으면서 한 가지 색깔로 하면 또 재미가 없죠. 그렇죠. 이 색깔로만 다 한다면 재미가 없죠. 옷을 벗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살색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섞어주니까 훨씬 파스텔로 하니까 부드러운 색깔 있는 옷을 입은 것 같죠? 귀엽죠, 옷이? 근데 이제 배경이 너무 하얘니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배경을 조금 채우고 싶었어요. 그냥은 너무 심심해요. 그죠? 심심해서 어떡할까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 배경을 다 칠해버리면 그것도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배경을 찾는 중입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줄무늬를 넣을까, 아니면 삼각형을 할까, 아니면 꽃을 막 넣을까, 노란 줄을 막 그을까. 지금 막 옆에서 연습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 났습니다. 노란 줄과 진노랑과 분홍을 막 때려 넣습니다.
배경입니다. 이게 <laughs> 내 겁니다. 내 마음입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 거니까 제가 맘대로 하겠습니다. 머리가 저 바닥을 이제 무늬를 내 맘대로 넣고 나니까 머리가 더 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조금 더 진하게 하는데 나중에 조금 더 진하게 합니다. 더 색깔을 좀 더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에 이제 이렇게 너무 하얘니까 조금 턱이나 이마나 이런 데를 조금 더 정리를 합니다. 배경이 들어간 대신에 또 얼굴이 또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죠. 아무래도 배경 들어가면 얼굴이 아주 그냥 강했던 게 배경 때문에 얼굴이 색깔이나 모든 게 약해집니다. 약해져. 그래서 얼굴을 다시 또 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또 문제예요. 배경 때문에 얼굴이 죽습니다. 그죠? 많이 죽어졌죠? 그래서 다시 또 얼굴을 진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얼굴이 흐려졌습니다. 배경 때문에. 그래서 다시 또 여기저기 또 진하게 해줍니다. 어디 가위로 잘라놨더니 <laughs> 어디 붙잡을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진 찍나 봅니다. 아, 네, 다 했습니다. 사진 찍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어둡게도 한 방, 밝게도 한 방. 감사합니다. 봉뭉치 여러분, 복덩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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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